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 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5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몰라서 일을 당한다면 억울할 겁니다. 그리고 부당하죠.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얻어야 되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멸망이 다가오면 그건 부당한 일입니다. 가르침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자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들은 말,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라는 말은 부자가 이미 회당에 다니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누구보다도 더 많이 자주 말이죠. 안 그렇겠어요, 그죠? 동네에서 유지 생활을 하려면 그냥 사회적으로만 놀아서는 안 됩니다. 종교도 하나 갖고 있고, 예? 또 뭐 심하면 종교도 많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국회의원들이 어디 뭐 천주교만 돌아다닙니까? 불교도 갔다가 개신교도 갔다가 뭐 여도 왔다가 뭐 바빠요. 자기 딴에는. 그래서 부자는 오히려 더 라자로가 가진 기회보다도 더 많은 기회를 모세와 예언자들의 목소리에 개방되어 있었던 겁니다. 더 많은 기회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의 내면은 벌써 자신이 구축한 철옹성 속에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구축한 부라는 것은 안락과 평온을 의미합니다. 부는 단순히 돈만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어느 지역에서 오래 살아오면서 시작되게 되는 여러 가지 인맥과 관계성, 이런 것들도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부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 속에서 안락을 추구하죠. 부자를 괴롭힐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만약에 부자가 현세에서 뭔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의 부를 손해를 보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제서야 부자는 조금은 놀랄 거예요. 하지만 부라는 것을 왜 만듭니까? 부라는 것을 왜 축적하나요? 그런 일들을 대비하기 위해서죠. 자기가 쌓은 철옹성이 높아가면 높아갈수록 위험에서 더 멀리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일하지 않아도 부가 대신 일해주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원래 신앙이라는 것은 나 자신의 변화를 의미하고 하느님의 거룩한 뜻 앞에 우리의 뜻을 자꾸자꾸 버리면서 그분 앞에 나아가는, 심지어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죠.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지만 우리가 구축해 놓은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는 더 이상 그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해오던 것만 하면 돼요. 미사만 나오면 됩니다. 그냥 내가 다니던 미사, 내가 하던 평소의 일, 그게 파괴되지만 않으면 충분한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독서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시작부터 하느님의 사람이여 의로움과 신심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라고 합니다. 그 말은 가만히 있는다고 이게 흘러 들어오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부를 많이 가진 사람들의 착각은 이래 지내다가 어디 성당 하나 지을 때 1억 원 정도 턱 투척하면 나 천국 가겠지. 과연 그럴까요? 그런 일들은 돈 많은 국회의원도 할 수 있지 않나요? 어제 도보 성지순례를 갔는데 거기에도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인사를 꾸벅해요. 나를 아나? 들어보니까 이제 그 동네 국회의원이래요. <laughs> 바쁘더라고. 네. 신심이 있을까요? 모르죠. 있을 수도 있겠지. 네. 하지만 다른 목적이 더 뚜렷하죠. 네. 표를 얻기 위한 겁니다. 믿음을 위하여 훌륭히 싸워 영원한 생명을 차지하십시오. 영원한 생명은 우리의 내적 투쟁에서 얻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냥은 안 되는 거예요. 편안하게 살려면 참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신앙마저도 마찬가지죠. 너무나 편한 나머지 새로운 도전거리를 싫어하는, 그리고 그걸 똑똑하게 인지해버린 젊은 애들은 더 이상 성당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 굳이 사서 고생을 해요? 그죠? 하지만 우리는 이미 이 신앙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 나오면 찜찜하죠. 결국 라자로는 아브라함 품에 안기고 부자는 자신이 가야 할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 둘의 차이를 올바로 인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지상에서의 우리의 안락함, 단순히 돈이 아니라고 했죠. 돈만 많다고 부자가 아니에요. 편안함과 안락함에 안주하는 것이 부유함을 역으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유하시면서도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어 우리도 그 가난으로 부유해지게 하셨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